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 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의회 지도부가 어젯밤 늦게 연방정부 예산을 통과하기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바로 지난 주말에 의회가 가까스로 5월 5일까지만 단기 임시 예산을 통과시켜서 정부 폐쇄를 막았었는데, 어젯밤에 본 합의는 오는 9월 말까지 정식으로 예산을 통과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안에 의회 전체 회의에서 통과 표결을 하게 됐고, 정부 폐쇄라는 불상사는 피하게 됐습니다. 이 막판에 공화당 민주당이 협상을 했는데 주고받기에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공화당에서는 국방 예산 확대안 그리고 국경 보안 예산 확대 이것을 얻었고, 민주당 쪽에서는 오바마 케어에 대한 정부 보조금 지원을 기금을 얻기로 했고, 또 트럼프의 멕시코 국경 장벽 기금을 빼고 그리고 협상에 합의를 했습니다. 바로 지난 주말에 취임 100일을 맞은 트럼프 대통령, 역대 어느 정권보다도 첫 100일의 업적이 많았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반대 측에서는 천만의 말씀, 그래서 엇갈린 평가를 놓고 대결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권은 새로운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바로 tax reform, 세제 개혁입니다. 오는 여름 그리고 가을까지 우리의 주변에서 계속될 의제가 바로 이 세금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산 통과가 어떻게 된 것인지, 트럼프 대통령 취임 100일의 공과의 주장은 어떤 것인지, 세제 개혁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방정부 예산, 공화당 민주당이 예각의 대결 속에 몇 주를 보냈습니다. 자칫 정부 폐쇄라는 악수를 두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일이었습니다만은 사실은 어느 쪽도 정부 폐쇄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의회에 대한 지지도를 조사해 보니까 20%를 겨우 조금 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도가 40%가 낮은 것인데 이것보다도 더 형편이 없습니다. 그리고 민주당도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out of touch, 국민들의 이해를 하지 못한다 하는 원성을 듣고 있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협상에 박차를 가하게 됐고 서로 주고받고 협상에 들어가서 결국 합의를 보게 됐습니다. 9월 말 회계연도 끝까지 1 trillion dollar, 그러니까 1조 달러가 넘는 정부 예산이 이제 지출이 됩니다.
키가 되는 이견들이 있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멕시코 국경 장벽 쌓기 기금입니다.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자진해서 이 예산안에서 제외를 시켰습니다. 만일 이것 때문에 취임 100일 만에 정부가 폐쇄되면은 아주 끔찍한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는 오바마 케어에 대한 정부 보조금 그 돈을 계속 얻기로 했고, 공화당의 주요 안건들이 있었는데 국방 예산 증액 125억 달러입니다. 그리고 국경 보안 강화에 대한 예산 15억 달러가 있었는데 동반해서 모두 합의를 봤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얻은 것이 또 하나 있는데 자신에 대한 경호 경비입니다. 그가 화이트하우스를 떠나면은 과거의 대통령들처럼 캠프 데이비스로 간다든가 이미 보안 조치가 되어 있는 곳으로 가지 않고 플로리다에 있는 자기 별장으로 가곤 했습니다. 플로리다의 마럴라고 이 경비, 또 뉴욕에 있는 트럼프 타워, 이 경비 기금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그마치 6,100만 달러인데 이것도 이번 예산 속에 포함이 돼서 통과를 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이번 주 안에 의회 상하원에서 예산안이 이제 표결에 붙여지게 되고 이미 양당의 지도부가 합의를 받기 때문에 무난한 통과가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부 폐쇄는 없게 되고 우리들의 민생에도 별 지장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어젯밤 예산 합의, 트럼프 대통령 등장 이후에 최초의 주요 의회 합의 사항으로 꼽힐 수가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있었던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100일 그 업적을 놓고 민주당, 공화당, 트럼프 대통령 자신이 서로 다른 잣대를 가지고 성공했다 실패했다 논란을 벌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펜실베니아에 가서 유세를 벌였는데, 그리고 마이크 펜스 부통령은 선데이에 있는 아침 텔레비전 시사방송에 출연해서 PR전을 폈습니다. 업적들을 과시했는데 우선 취임 100일 동안 경제가 호조를 보였다는 것, 증시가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것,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이미 50만 개의 고용이 창출됐다는 것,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32개의 대통령 행정명령을 내리는데 이것으로 정부 규제를 많이 풀고 경제를 활성화시켰다. 그런 업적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새 의료안은 실패를 했습니다마는 자중지란이었죠. 그래서 당내에서 거의 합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바마 케어의 철폐는 약속대로 시간 문제다. 그런 업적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한 반대 의견도 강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최대의 공약이었던 이 헬스케어 문제, 의회 상정조차도 하지 못한 채 실패작이 됐다는 것 주장을 하고 있고, 또 테러 방지를 위한다는 모슬림 6개국 입국 금지 조치, 법원의 위법 판결로 세 번이나 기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불법 이민 문제, 이 Sanctuary City, 시카고가 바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방 예산 안주기 조치, 이것도 법원에 의해서 기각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최고의 공약 사업, 멕시코 벽쌓기 기금입니다. 이것도 말씀드린 대로 자진해서 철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지지도는 40% 내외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의 첫 100일은 실패작이다. 그런 주장이 또 강하게 있습니다. 양측의 주장이 각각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극명하게 서로 다릅니다. 트럼프 대통령 지지층에 물어보니까 다음 선거에서 또 찍겠느냐 하고 물어보니까 yes가 무려 96%에 달했습니다. 미국이 아주 크게 분열되어 있다는 것, 이것이 증명되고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말 바꾸기, 이것도 공과의 범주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네이토는 폐물이다 했다가 아니다 라고 말을 바꿨고, 네프타에서 탈퇴하겠다 그랬다가 탈퇴하지 않고 재협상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 중국이 미국을 강간했다 하고 험한 말을 했다가 시진핑과 나는 케미스트리가 있다, 말이 통한다 라고 또 말을 바꿨고, 칼 빈슨이 한반도로 오고 있다 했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었고, 사드, 한국이 돈을 내는 것이 적절하다 얘기를 했다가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이 오늘 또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 일관성 없는 발언을 하느냐, 그래서 모두가 혼란스럽게 하느냐 하는 불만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할 말들이 있습니다. 화이트하우스 측에서는 첫째로 circumstances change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바뀐 게 아니라 상대가 바뀌었다는 것이죠. 네이토가 바뀌고 시진핑이 바뀌고 네프타가 바뀌었다, 그런 주장입니다. 또 한 가지 해석은 his way, 그 사람의 방법이다 그런 뜻이죠. 그의 장사꾼적인 접근 방법이 있는데 명분, 일관성 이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결과가 중요하다, 그의 스타일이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persona라는 말인데 이것은 심리학적인 단어입니다. 외적 인격, 가면 인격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인격의 문제다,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이제 뒤따라오는 중요한 사항이 바로 tax reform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설명해드린 대로 기업세를 대폭 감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제를 단순화하는 거, 이런 내용인데 여기에 대한 반론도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Tax를 감면해 주는 것은 좋은데 그 대신에 부채가 크게 증가된다. 지금 미국의 빚이 거의 20조 달러에 달하고 있는데 이게 또 올라가면 어떡하느냐, 이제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부익부 빈익빈이 계속될 것이다. 부자의 혜택이 너무 크다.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제는 1986년도 로널드 레이건 당시의 제도입니다. 그 후에 여러 대통령이 이 개혁을 시도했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의 솜씨가 과연 어떨 것인지, 여기에 따라서 내 세금은 어떻게 될 것인지 모두가 주목할 만한 사항이고, 이번 여름을 거쳐서 가을까지 계속해서 우리 주변에 맴돌게 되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미국이 사드 배치 비용에 대해서 또 다른 설명을 했습니다. H.R. 맥매스터 화이트하우스 안보보좌관은 팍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사드 배치 비용에 대한 한국의 해석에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발언은 새 협상을 하기 전까지는 기존 협상이 유효하다는 의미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드 비용은 재협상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트럼프의 정책이 동맹국과의 책임과 그리고 부담을 공유하는 것이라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의회 지도부는 어젯밤 늦게 연방 예산안에 합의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 내에 연방 예산이 표결에 붙여지게 되고 정부 폐쇄 가능성은 없어졌습니다. 공화당 민주당은 멕시코 국경장벽기금, 오바마케어 정부 보조기금, 국방예산 확대안 등을 놓고 협상을 벌였고 서로 이견을 좁혔습니다. 샌디에고에서 총격 사건이 벌어져서 한 명이 숨지고 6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49살 피터 셀스, 아파트먼트 풀장 부근에서 벌어진 생일 파티에서 갑자기 무차별 총격을 가했습니다. 그의 총에 여성 한 명이 숨지고 주변에 있던 6명이 총상을 입었습니다. 가해자는 경찰에 의해서 살해됐습니다. 범행 동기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등장 이후에 멕시코 국경을 넘는 불법 이민자의 숫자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작년 월 평균 4만 명, 금년 3월에는 12,000명입니다. 반이민 정서 상승에 따른 국경 침입자들의 공포감 때문입니다. 중서부 그리고 남부지방의 토네이도, storm, flood 등으로 14명이 사망했습니다. 테네시에서는 강풍으로 2살 난 어린아이가 사망했고 미시시피 그리고 알칸사 등지의 홍수로 사망자가 늘어났습니다. 침수로 미조리주의 하이웨이가 폐쇄됐었습니다. 시카고 지역에도 오늘 침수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데스플레인 리버, 팍스 리버, 시카고 리버 등의 수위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시카고 지방에 내린 강우량 2.57인치, 라셀 카운티 4.5인치를 기록했습니다. 절도범이 시카고 경찰국장의 차를 털었습니다. 지난 토요일 밤 에디 존슨 국장의 SUV가 절도범에 의해서 털렸습니다. 그러나 도난품이나 차의 훼손은 없었습니다. 존슨 국장의 차는 지난 금요일 밤 그의 집 앞에 주차됐었습니다. 쿡카운티 jail 교도관 피습 사건, 법원은 교도관 폭행 죄수들에 대해서 보석을 거부했습니다. 지난 주말 3명의 죄수들은 교도관 2명을 집단 구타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살인 미수범으로 쿡카운티 jail에 억류되어 있었습니다. 날씨입니다. 침수주의보가 쿡카운티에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부터 수요일 오후까지입니다. 오늘 날씨 대체로 흐리고 한때 비 56도, 화요일 대체로 흐리고 51도, 수요일 맑고 흐리고 57도, 목요일 금요일 계속해서 흐리고 비, 목요일의 최고는 56도, 금요일은 55도입니다.